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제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에게 이르시되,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구 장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귀신을 쫓아주시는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또 마가복음에서도 이렇게 요한복음을 제외하고 세 개 복음서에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 같이 읽어볼까요? 성도는 시작. 성도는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자, 우리는 늘 은혜 받을 때에 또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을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니고 또 특별한 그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회를 잘 잡아야 되는데 오늘 이 아버지는 또 주님을 만나는 그 기회를 이렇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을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자, 지금 예수님이 산에서 막 기도하고 오셨어요. 우리가 말씀 나눈 대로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변모하셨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광채가 나고 옷이 휘어지고 어, 모세가 나타나고 엘리야가 나타나고 거기서 대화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어, 변화산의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하늘나라를 경험하시고 어, 내려오신 그 기도의 현장이었다. 여러분, 예수님이 물론 능력의 예수님이긴 하시지만 어, 예수님도 어, 기도 안 하셨으면은 인간으로서 오신 예수님 어, 기도 안 하셨으면은 글쎄 다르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예, 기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또 그 많은 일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가운데, 예, 피곤하지만은 또 쉬고 또 기도하시고 늘 기도의 삶을 예수님이 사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예수님조차도 기도의 삶을 사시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랬으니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자, 예수님이 산에서 기도하고 막 내려오는 참이셨어요. 예. 기도 후에니까 더 충만하시고 더 능력이 있는 바로 그런 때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 기회가 아주 이 사람에게는 은혜 받을 좋은 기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많은 무리들이 있었지만 오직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 이 사람이 나와서 자신의 문제를 주님께 아뢰고 주님 앞에 이렇게 해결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하는 자가 얻고 찾는 자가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는 은혜가 역사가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예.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랬어요. 예. 우리가 사월 되면 부흥회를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예. 은혜 받을 때에는 은혜 자리에 열심히 나와야 돼요. 예. 요즘은 흔히 부흥회도 옛날 같지 않고 이천 명 모이는 교회 어제 목사님하고 통화했는데, 아유, 부흥회 해도 저녁에 한 삼백 명밖에 안 나온대. 삼백여 명밖에. 주일날은 한 이천 명 나오는데 부흥회는 한 삼백여 명 나오고 새벽기도는 오백 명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저녁에 주일 부흥회 하는 게 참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걱정해요. 비상이 걸렸어요. <laughs> 사월 달에 우리가 강사님들 귀한 분들 모셨는데 여기 한 뭐 육십 명, 칠십 명 앉아있으면 큰일 나죠. 백 명 앉아있으면은 참 썰렁하잖아요. 예. 자리를 채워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예. 새벽에 나오는 분들이 다 나오시겠지만은, 예, 많은 분들이 주일만 한 번 딱 나오고 내가 도리를 다 했다, 어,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믿음 생활은 열심히 필요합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자, 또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얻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은혜의 자리는 앞장서서 나가고 은혜 자리를 늘 사모하고 은혜 자리에 여러분 열심히 나오다 보게 되면 은혜를 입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버지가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시는 거, 예, 바로 은혜의 때를 잡은 거예요. 예, 내가 은혜 받고 축복받고 능력 받을 때 그때를 잡은 거예요. 예. 저도 이렇게 목회하다 보면은 예, 병든 자들이 다 알고 오는 분들이 계세요. 아, 목사님이 지금 기도하고 오셨다. 예, 지금 기도원에 갔다 오셨다. 그때 기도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런 분들은 지혜로운 분들이에요. 예, 아, 기도하고 목사님 내려오신다. 강단에서 기도하고 내려오신다. 바로 그때 기도받으러 오시는 분들, 어, 지혜로운 분들. 왜 예수님처럼 이렇게 오늘 말씀처럼 예, 특별히 또 더 충만하고 더 은혜가 넘치고 할 때 딱 받으러 오면은 또 하나님 그때 치료해주는 그런 역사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은혜 받을 기회를 여러분 놓치지 말고 은혜 받을 때에 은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보게 되면 한 사람을 향한 오늘 집중적인 중보기도가 필요하다. 오늘 삼십팔 절에 예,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 아이의 부모는 외아들이 귀신 들린 일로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아들 하나 남 있는데, 자식이 하나 있는데 아들인데 이 아들이 귀신 들렸으니까 예, 귀신 들린 애를 그냥 놔둘 수가 없잖아요. 예, 늘 나가서 소란을 피우고 늘 나가서 예, 사람들한테 아주 어, 해꾸지하고 예, 귀신 들린 이 아이로 인해서 아무것도 못하지요. 오직 아들의 치료를 위해 모든 것을 다 했을 것이. 자, 이렇게 이 아이를 위해서 이 부모가 모든 것을 다 했는데, 예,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 해도 예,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 주님이 안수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순간에 예, 귀신이 떠나간 줄을 믿습니다. 예, 귀신에게 명하여 나오라 말씀할 때에 귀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많은 문제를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지만 특별히 우리는 기도하면 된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된다. 예, 큰 문제들, 많은 문제들 앞에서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면 되고, 특별히 예, 아주 큰 문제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집중적인 기도, 예, 집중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비도 하루에 이렇게 뭐 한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오면은 힘들지요. 그렇지만은 하루가 아니라 그것도 나누어서 오는 게 아니라 한 시간에 이렇게 이백 밀리미터가 오고 삼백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와보세요. 집중적인 호우에 그 순간에 그 비로 인해 가지고 그냥 예, 산사태가 나기도 하고 강둑이 터지기도 하고 계곡에 물이 불어나기도 하고 큰 어려움을 당한단 말이죠. 예, 집중 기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 제가 월요일 날은 제가 쉬면서 제가 가끔 사극을 봅니다. 사극을 이렇게 보면은 거기 보면은 막 이 화살을 막 쏘거든요. 어, 화살을 주봉 같은 사람들이 화살 얼마나 잘 쏘는지 어, 두 개, 세 개 가지고도 쏴도 다 막 맞아버리더라고요. 예? 화살, 예. 화살 기도. 여러분, 한 사람의 적군 달려가는데 여기서 예, 열 명, 이십 명, 아니 오십 명의 예, 다 군인들이 화살을 탁 쏴봐요. 예. 그럼 그 화살이 그 사람한테 가서 몇, 몇 개를 꽂힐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사람이 쓰러지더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화살 기도, 예, 화살 기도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우리 전에 우리 환우들이 계실 때에 우리 카톡방에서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화살 기도. 카톡방에다가 몇 시부터 몇 시 누가 수술하십니다. 기도해 주세요 하면 벌떼와 같이 우리 교인들이 한 오십 명, 백 명 집중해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모든 병만은 떠나가게 하시고 병을 치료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런 화살 기도, 집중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모일 때마다 집중해서 기도해 주시고 소그룹 모였을 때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안에 이렇게 앉으라 그러고 같이 붙잡고 기도하고 집중적인 기도하게 되면 그 기도의 능력이 빨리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말씀도 보겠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과 기도를 보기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사십일 절 말씀 앞에 시작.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오늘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책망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느냐. 자, 이 말씀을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이 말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들어서 명하여 바다로 옮기라 해도 옮겨진다. 이 본문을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예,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얼마나 작아요. 예, 작은 믿음. 예, 물론 적은 믿음을 책망하기도 했지만 여기서 이 제자들이 본 공통적인 관점은 뭐냐면 믿음이 없는 자. 여러분 겨자씨, 겨자씨가 씨가 커가지고 열매를 맺고 작아서 안 맺고 이게 아니잖아요. 예. 씨니까는 열매를 맺는 줄을 믿습니다. 예. 사과 씨가 있으면 사과가 열매 맺는 것처럼, 예. 열매 씨가 크, 씨가 크니까 열매 맺고 작으니까 열매 맺는 것이 아닌 것이 아닌 것이 아니라, 예. 씨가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겨자씨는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생명, 예, 믿음의 생명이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살아있는 믿음, 따라합시다. 살아있는 믿음. 예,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생명이 있는 믿음. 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이 생명 있는 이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어서 바다로 옮기라 해도 옮겨질 것이요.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이 없는 것, 이것을 우리 주님이 책망하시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서는 또 이것을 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네. 기도는 우리가 호흡이라 그러잖아요. 영혼의 호흡. 기도는 호흡이고 기도는 생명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도를 거둬가게 되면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막혀지는 것이죠. 예. 기도를 거둬가게 되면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것이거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영이 살고 우리 영혼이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요, 이거 우리의 또 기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점검하고 늘 기도를 점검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늘 나는 내 믿음이 있는가, 기도의 삶을 사는가 돌아보고, 예. 자, 기도와 믿음의 삶이 능력 있는 삶이다. 이것을 우리 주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님이 책망하신 믿음은 두 가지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없는 믿음, 또 믿음이 적은 믿음. 그래서 믿음이 적은 믿음, 믿음이 없는 믿음은 책망하시지만 믿음이 큰 믿음, 우리 주님이 칭찬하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금보다 더 귀한 보배로운 믿음이 함께하기 바랍니다. 다른 건 가난해도 믿음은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부여 환자가 되시기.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큰 믿음에 큰 기도가 있고 큰 기도에 큰 역사가 있다. 그러니까 큰 역사를 행하려고 하면은요, 예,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근데 기도는 근데 누가 많이 하느냐? 믿음 있는 사람이 기도를 많이 해요. 특별히 믿음이 큰 사람이 예, 기도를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블레싱 데이를 앞두고, 예, 이번에는 처음 하는 거니까 우리가 오백 명의 예배자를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진행하는데 그것도 사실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천 명도 할 수도 있고 더 많이도 할 수 있지만 이번에는 일단 작게 시작을 하고 또 가을에는 또 더 올려가려고 합니다. 예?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하면은 믿음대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 제가 전에 이백 명 청년들을 지도할 때 제가 다 부임하니까 이백 명 정도 청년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임하고 몇 달을 지난 다음에 유월 삼십일 날 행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육백삼십 명 우리가 목표로 하자. <laughs> 그래가지고 육백삼십 명을 놓고 기도하고 진행하는데 놀라운 거는요, 저 뒤에서 막 이제 저한테 숫자를 알려주는데 광고 시간 되는데 숫자가 넘어섰다고 연락이 오는 거예요. 육백삼십 칠 명이라고 숫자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임원들이 다 좋아하고 이백 명 모여는 청년분들 육백 명 넘게 왔으니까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이상하게도 하나님이요 기도하는 만큼 주시는 거예요. 믿음대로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대로 도전하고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 그 믿음에 맞게 또 채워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의 기도 시작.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큰 믿음으로 집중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큰 믿음으로 집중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 제가 부흥회 이렇게 준비하면서 생각나는 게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은요 역사가 일어나더라니까요. 부흥회 때 제가 지금 기억이 나는 것도 선생님 부부인데 십오 년 동안, 아니 십칠 년이구나. 십칠 년 동안에 아기가 없었어, 아기가. 근데 부흥회 때 은혜 받고 하더니, 예, 하나님이 부흥회 끝난 다음에 생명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런 기적이 일어나더라니까요. 예, 믿는 대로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예, 은혜 받을 때 우리가 사월이 되게 되면 이제 우리 교회가 큰 부흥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부터 있을 이 부흥회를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혼자 은혜 받지 말고 많은 분들 모시고 와서 함께 은혜 받는 가운데 은혜 받을 때에 은혜 받는 그 은혜와 축복이 또 기적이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은혜 받고 매 시간 시간마다 은혜 받고 특별히